오늘도 영광스러운 날입니다. 기쁘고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주일입니다. 오늘 2025년 11월 9일 이 기쁘고 즐거운 주일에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전달하는 것입니다. 제목은 하나님이 주시는 계시라는 제목입니다. 본문 말씀은 이사야서 1장 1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말씀을 대언하는 도중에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오늘은 이제 본문 말씀이 이사야 1장 1절 말씀입니다. 거기에 이제 작은 첫 번째 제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제목 첫 번째는 계시입니다. 계시. 우리가 신약 성경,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계시라는 단어를 많이 접합니다. 많이 나오죠. 이때 그 계시라는 단어를 잘 이해하면 성경을 더 잘 이해가 되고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인은 이 계시의 그 개념을 아주 정확하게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화면에 제가 적어 놓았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계시는 우리나라 번역이며 히브리어로 하존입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 하존을 우리나라 말 번역으로 계시라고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헬라어는 아포칼립시스입니다. 그 뜻은 하나님이 친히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뜻을 또 하시고자 하는 일을, 앞으로 될 일을 말씀해 주시고 보여주시는 것. 그게 계시예요. 또는 사람의 지혜로는 알 수 없는 진리를 신이 하나님이 깨우쳐 알게 합니다. 이게 이제 사전적 의미의 계시인 것입니다. 또 이 계시는 영어로는 revelation이라고 하고 한자어로 이제 묵시인데 이게 열 개자의 보일시입니다. 그러니까 열어서 보여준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제 중국어 성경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해요. 거의 계시를 묵시, 이 묵시는 잠잠할 묵에 보일시. 그래서 그 뜻이 사람은 모르지만 은연중에 나타나 사람으로 알게 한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계시, 그 단어적 의미에서 계시와 그 뜻을 우리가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작은 제목은 같이 읽을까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계시를 주신 목적, 그 목적이 무엇이냐? 여러분, 이미 우리가 화면을 통해서 이 계시라는 단어를 해석하면서 그 뜻을 이미 알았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화면에 나옵니다. 하나님이 친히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뜻을 하시고자 하는 일을, 앞으로 될 일을 말씀해 주시고 보여주시는 것, 또는 사람의 지혜로는 알 수 없는 진리를 신이 깨우쳐 알게 하며, 여기서 신이라고 제가 그대로 그냥 적었어요. 이것은 사전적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미 선지자들에게 주신 계시, 곧 신구약 성경의 계시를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지런히 읽어야 하고 그리고 배워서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계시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계시는 주어져 있어요. 성경입니다. 성경에 많이 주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그 성경을 읽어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성경에도 있지만 이 시대에 우리 각각의 개인들에게도 주시는 계시가 있어요. 그 계시도 우리는 깊이 생각하고 실천해야 됩니다. 단 주의할 것이 있어요. 내가 받은 계시가 정말 하나님이 주신 계시인지는 좀 정확하게 분별해야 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각각의 개인만 계시 있어요. 그런데 이 계시가 정말 맞는가 틀리는가는 성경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이 계시가 어긋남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 어긋남이 없고 막 감동만 물밑듯 들어와요. 그건 계시입니다, 여러분. 본인이 이제 깨달아, 아, 이건 계시야. 그 점검할 필요가 있어요. 내 생각인지 아니면 출처가 없는 계시일 수도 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경에 내가 받은 계시를 비추어 보면은 어긋남이 없어요. 그리고 막 성령 충만 은혜만 나와요. 그건 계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렇게 점검해 보지 않고 그대로 생각 없이 이것이 하나님의 계시라고 하면은 여러분 혹시라도 그게 오인일 수도 있고 잘못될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오히려 자기의 판단, 자기의 주장을 자기가 생각해서 하나님의 계시라고 할 수도 있다는 거 말씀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계시에 관해서 말씀드린 이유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왜냐하면 계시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미 주어진 계시도 있고 우리가 받는 계시도 있어요. 자, 우리 교회는 영적 성장을 목표로 지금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매일 성경 한 장 읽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2025년 11월 9일 현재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을 성경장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준 계시 중에 이사야 38장입니다. 여러분, 이사야서는 총 66장의 분량이에요. 그 66장 중에 오늘은 우리가 이 이사야서 38장을 읽는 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사야서는 계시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계시예요. 이 계시가 이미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사야서를 읽음으로 이미 주어진 하나님의 일을 배우고 깨닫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이사야 1장 1절 본문 말씀이죠. 1장 1절을 보면은 이사야 선지자가 받은 모든 것이 계시라고 나와 있어요. 자, 오늘 본문 성경 말씀인 이사야 1장 1절을 함께 합독합니다. 유다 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인 선지자인 이사야를 통해서 앞으로 예루살렘에 관한 계시를 주신 거예요. 이미 이루어졌지만 우리는 이 주어진 계시를 읽고 배우면서 깨달음을 갖는 거예요. 여러분, 이사야서 총 66장의 가르침은 두 가지로 정리가 됩니다. 첫째는 지은 죄를 회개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은 죄를 회개하라. 두 번째는 누구든지 죄를 회개하라는 권고를 듣고 순종하여 회개한 사람은 이전에 지은 죄를 깨끗하게 용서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을 받으며 세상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받고 살게 되며 언젠가 하늘나라 돌아가서는 천국에서 구원을 얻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의 계시는 두 가지예요. 죄를 회개하라. 회개하면 다 용서해 준다. 그래서 그 유명한 말씀이 나오잖아. 이사야 1장 18절 말씀. 오라 서로 우리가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흰눈같이 양털처럼 희게 되리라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이사야서 전체의 내용은 죄를 회개하라. 지은 죄를 회개하라. 회개만 하면 다 용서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이제 계시에 대해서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역사적으로 보면은 하나님께 계시를 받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중에 이제 뭐 노아도 여러분 홍수의 계시를 받고 방주를 만들었잖아요. 그런데 뭐니 뭐니 해도 우리가 성경의 역사 중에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사람을 들으려면 아브라함을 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을 참 이 계시를 받은 사람으로 우리가 소개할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느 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그게 이제 창세기 12장 1절로 4절에 나와 있죠. 우리 화면 보시면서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하면서 계시를 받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이 하나님이 주신 계시가 아브라함에게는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이 이 계시를 받고 인생이 좋은 쪽으로 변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계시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아브라함은 이 계시를 받고 가문의 조상에서 전 세계 인류의 믿음의 조상이 된 거예요, 여러분. 만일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이 계시를 받지 못했다. 그러면 그분은 믿음의 조상이 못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계시가 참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해요. 이 계시를 받으면 사람이 좋은 쪽으로 좋은 쪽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사도 바울도 계시를 받고 변화된 사람이에요, 여러분. 바울은 계시를 받기 이전에는 어떻게 살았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오히려 핍박하며 복음을 무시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통해 계시를 받아요. 그리고는 사람이 변해버려요, 여러분. 그러면서 이전 것은 다 배설물로 여기고 부활의 예수님, 하나님, 여러분 어떻게 살아라. 이 메시지를 평생 전했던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7절을 보면은 바울은 자기 자신이 받은 계시가 크고 많다고 하면서 계시를 받은 자신의 상태도 알려주었어요. 하나님께 계시를 받아 절대로 교만하지 말라는 말씀까지 받았다는 거예요. 그 말씀 우리가 함께 합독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7절 시작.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고 사탄의 사자, 이 사탄의 사자는 사탄이 가져다 준 게 아니고 표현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탄이 사람을 괴롭게 하잖아요. 그리고 병 때문에 괴로워요. 사탄의 사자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이것은 병을 가져다 준 게 아니고 사도 바울에게 병이 있는데 그걸 안 고쳐주세요. 그냥 그대로 가지고 살아라. 왜? 그 약함이 너를 자제하게 하고 절제하게 하고 늘 겸손하게 하고 그러므로 유익될 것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또한 사도 바울은 이렇게 평생을 하늘로부터는 계시를 받고 살았는데 갈라디아서 1장 11절로 12절에 보면은 자신이 사도로 부름을 받은 것도 계시로 받은 거라고 했어요. 자, 성경 갈라디아서 1장 11절부터 함께 합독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그래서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은 평생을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살았던 행복한 사람입니다. 왜? 하나님의 뜻을 받으면서 줄기차게 하나님의 뜻을 따랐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중요한 거 말씀드립니다. 많은 사람이 인생의 중요한 순간마다 하나님이 주신 계시로 말미암아 인생을 행복하게 살 수 있었어요. 여러분 아시죠? 계시가 없었다면 힘들었을 거예요. 여러분 힘들었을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1장 18절로 21절 이하를 보면은 요셉과 마리아가 하나님께 계시를 받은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중요한 성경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러니까 이 약혼자가 잉태한 거예요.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요셉의 생각으로는 잉태는 분명히 어떤 접촉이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아유, 문제 만들지 말고 조용히 끊자. 요셉은 참 어려운 사람이죠. 그런데요, 20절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멘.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여러분, 요셉 큰일 날 뻔했습니다. 여러분. 만일에 계시를 받지 않았으면 마리아의 잉태를 성령의 잉태인 줄 모르고 아이고 결혼하지 말자 그랬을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그가 깊이 생각할 때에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 요셉에게 알려준 거예요. 마리아의 잉태는 성령의 잉태야. 그리고 세상을 구하려고 하시려고 하나님이 그의 아들 예수님을 마리아에게 보내는 거야. 그래서 요셉은 이 계시를 받고 고난이 기쁨으로 변한 거예요. 고민이 환희로 변한, 아, 하나님의 뜻이구나. 그래서 여러분, 마리아를 데려왔고 기쁨으로 자기 사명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만일입니다. 요셉이 계시를 받지 못했더라면 너무 혼돈된 상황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요셉은 제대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마리아도 동일하게 잉태에 관한 계시를 받아요. 그 내용이 누가복음 1장 26절로 30절, 또 32절로 35절, 38절인데, 자, 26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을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즉 엘리사벳의 이제 아기를 가진 여섯째 달에 이제 그의 친족인 마리아에게 천사 가브리엘이 나타난, 너도 엘리사벳처럼 이제 아기를 가질 텐데 이건 성령의 잉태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계시한 거예요, 여러분. 누가복음 1장 32절부터 더 읽을까요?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름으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여러분, 이렇게 사람은 때로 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내리시는 계시를 받는 것 중요합니다. 계시를 통해 깨달음이 오고 알아져요. 그리고 영적 충만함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사람의 생애가 변하면서 여러분, 어떤 때는 여러분 죽느냐 사는 사이에 어떤 갈림길에서 계시를 통해서 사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계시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또 다른 사람 소개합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입니다. 사도 요한은 말년에 복음을 전하다가 핍박을 받아 지중해의 바위섬인 밧모란 섬에 유배를 당했습니다. 그때 그곳에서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 계시를 받습니다. 그게 이제 요한계시록이에요, 여러분.
요한이 받은 계시란 뜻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요한계시록 1장 1절에 보면 2절에 나와 있어요. 함께 읽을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분명하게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요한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다. 여러분, 사도 요한도 계시를 받았어요. 그런데 또 중요한 게 있어요. 그러면 이 계시는 위대한 사도들만 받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보통 사람들에게도 임해서 단 믿음이 좋은 사람이죠. 그런 분들도 인생의 중요한 순간순간마다 계시를 받습니다. 그 유명한 내용 아시죠? 사도행전 10장의 고넬료. 그가 계시를 받아요. 그래서 이제 이방인이었고 로마군 장교였지만 믿음이 좋았잖아요. 계시를 받고 베드로 사도를 청해서 온 가족과 친족, 주변 사람을 다 구원시키는 일을 했었던 것입니다. 제가 신학교 입학해서 아는 게 있어요. 많은 신학생이 각기 내용은 다르지만 기도 응답으로 또는 꿈으로 환상으로 신학교 입학을 계시받았다는 걸 제가 알게 되었어요. 아, 신학교 입학한 사람, 물론 다는 아니지만 상당히 중요한 사람들은 다 그런 계시, 꿈과 환상으로 신학교 입학했구나. 물론 저도 인생의 순간순간마다 제게만 주시는, 저 개인에게 주신 확실한 계시를 많이 받았어요, 여러분. 그것도 간증하려면 엄청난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저도 많이 경험했고 많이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꼭 알아야 됩니다. 계시는 정말 필요하다. 그런데 이미 주어진 계시가 있고 내가 받은 계시가 있고 앞으로도 받을 계시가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계시는 무엇이냐? 하나님이 필요할 때 필요한 사람에게 주시는 것이다. 그러나 많은 경우에 어떤 사례를 보면 하나님이 필요할 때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에 주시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이 소원과 뜻을 품고 기도할 때 그 기도의 응답으로 주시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유명한 사람이 히스기야죠, 여러분. 히스기야는 하나님이 필요할 때 필요해서 계시를 준 분이 아니에요. 그가 기도해서 계시를 받아요. 하나님, 제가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저 좀 살려주세요. 그랬더니 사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렇게 계시는 하나님이 필요할 때 필요한 사람이 주시지만 어떤 때는 원하는 자에게 주시는 경우도 있어요. 아멘. 원하는 자에게, 구하는 자에게, 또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때가 있어요.
그러한 내용들이 이제 마태복음에도 있고 누가복음도 있고 마가복음도 있는데, 누가복음을 제가 소개하면 누가복음 2장에 보면 시몬이라는 사람이 나오고 안나라고 하는 나이 많으신 여성분이 나옵니다. 이분들은 무슨 소원을 가졌느냐? 구약 성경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때가 되매 하나님의 메시아 예수님을 보내주실 것이다. 그 소원했어요. 하나님, 저희들 죽기 전에 메시아 뵈면 안 됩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이 기도를 들으시고 시므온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하세요. 계시하시죠. 안나에게도 합니다. 그 내용이 이제 누가복음 2장 25절 29절에 나와 있고 화면에 보면서 지나만 갑니다. 또 누가복음 2장 36절 38절에도 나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소원을 가졌더니 기도했더니 계시가 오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이거 아셔야 됩니다. 계시는 하나님이 필요할 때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에게 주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이 소원할 때 기도하는 자에게도 주시더라. 아멘. 자, 그래서 결론입니다. 성경을 근거로 하여 계시에 대해서 정리해서 말씀드립니다. 계시를 받는 건 너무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이미 말씀드렸지만 계시를 받는 것, 계시를 아는 것은 중요하다. 왜? 첫째, 창조주 하나님의 뜻이 계시기 때문에, 계시가 창조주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두 번째는 그 계시를 받은 사람마다 인생이 좋은 방향으로 펼쳐졌다는, 아주 좋은 방향으로 인도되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자, 그런데 계시는 어떻게 주어지느냐? 반복되지만 다시 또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계시를 받고자 해서 받는 건 아니에요. 첫째는 하나님께서 필요할 때 필요한 사람에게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또 있어요. 소원과 뜻을 세우고 기도할 때 응답으로 계시를 주시기도 합니다. 여러분 알으셔야 돼요. 계시는 정말 필요합니다. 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계시는 알아야 하고 계시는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도 지금 시대를 사는 우리도 하나님의 계시를 알 수 있느냐? 제가 계시에 관해 세 가지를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계시를 받거나 아는 세 가지 방법. 1은 이거예요. 같이 읽어요. 우리에게는 이미 주어진 계시가 있습니다. 성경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인은 이미 주어진 계시를 알기 위해서 성경을 읽고 묵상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말씀 읽고 기도하는 게 그렇게 소중한 거예요, 여러분. 두 번째는 같이 읽어요. 계시는 하나님의 필요할 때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주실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 번째입니다. 소원과 뜻을 세우고 기도할 때, 물론 계시를 주세요 주세요라는 기도도 되겠지만 그건 아니고 자기가 평소에 기도 생활하고 간구와 소원을 아뢰 때입니다. 그 응답으로 계시를 주시기에 소원과 뜻을 세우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말씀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이제 말씀의 묵상과 적용 권면입니다. 오늘 저는 계시에 관해서, 하나님이 주신 계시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계시 정말 중요합니다. 왜? 계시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신앙인은 무엇을 알아야 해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계시를 알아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미 성경에는 이미 많은 계시가 주어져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막 성경에 막 차고 넘칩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어야 해요. 여러분, 성경을 읽어야 해요. 배워야 해요. 자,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 이사야 1장 1절을 읽음으로 묵상하겠습니다. 같이 읽어요. 유다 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해 본 계시. 그 시대에 이사야 선지자가 계시를 받고 예루살렘에 관해서 하나님의 뜻을 말했다. 자, 오늘 말씀의 적용입니다. 적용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뜻인 계시를 알거나 받거나 해야 합니다. 이는 아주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계시를 받기 위해서 신앙인이 해야 하는 일은 이미 주어진 계시인 성경을 읽고 배우는 것입니다. 적용해 보세요. 정말 여러분은 계시를 알고 있습니까? 계시는 성경 속에 담겨 있다고 그랬죠. 그런데 여러분, 또 우리는 개인적으로 받은 것도 있고 또 받아야 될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 두 번째 적용입니다. 같이 소원과 뜻을 세우고 기도할 때 그 응답으로 계시를 주시기에 소원과 뜻을 세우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스스로 적용해 보아야 돼요. 계시는 이미 주어진 것도 있고 받은 것도 있지만 앞으로 받아야 할 것도 있어요. 그래야지 우리 인생이 아름답고 황홀하게 기쁨으로 여러분 변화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계시는 꼭 필요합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이미 주신 계시 성경 읽고 배우세요. 여러분 인생이 좋은 방향으로 펼쳐집니다. 그리고 이 계시는 얼마든지 하나님이 주셔요. 성경을 근거로 보면은 소원과 뜻을 세우고 살아가는 분에게, 노아처럼 의인으로 살아가면 100% 계시가 옵니다. 아브라함, 사도 바울, 사도 요한. 그러므로 우리가 여러분 평생을 이러한 사실을 알고 이 계시, 하나님의 뜻을 받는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제가 권면합니다. 권면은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 화면을 보시고 들으세요. 평생 매일 이미 주어진 하나님의 계시인 성경을 읽고 배우시기를 권면합니다. 두 번째, 소원과 뜻을 세우고 기도할 때 그 응답으로 계시를 주시기에 소원과 뜻을 세우고 기도하시기를 권면합니다. 할렐루야. 이제 여러분 다 머리를 숙이시기 바랍니다.